아. 이게 비주얼이 볼 때는 아, 되게 좀 빡빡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무슨 슈크림 같은 거, 슈크림 같은 거 먹는 것처럼 되게 부드러워요.
슈크림, 슈크림은
살아, 살아있는 것 같아요.
슈크림은 진짜 오버했다.
좀 너무 간 거 아니야?
아, 슈크림이에요. 참치, 참치야, 참치지.
이게 그런 생크림 같은 거 있잖아.
아, 부드럽다는 거죠?
이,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.
네.
아, 아니라니까요.
일부러 그러는 거야, 지금.
아니라니까. 좋은 소리 하고 왜 욕 먹어야 돼, 내가.
아, 슈크림은 좀 많이 간 것 같아서.
크림 맛이야? 크림.
아니, 부드러워.
아니지.
먹어봐요.
아, 부드러워, 진짜 부드러워.
그냥 부드럽다 그러면 되지 뭐 다 슈크림이 나오고.
응.
이게 딱 먹으니까 첫 키스의 맛? <laughs> 귀에서 종소리 나네.
아,
와.
첫 키스가 좋았구나.
그게, 저는 그게 신기해요. 참치 향이 계속 남아있다는 게 식어서 날아갈 것 같은데도 계속 남아있으면서 그렇게 계속 있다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?
음.
맞아.
난 간단한 게 재료가 특별히 들어가지가 않았는데 이 맛이 난다는 게 신기한 거지.
김치볶음밥 할 땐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음. 파 미리 볶는다. 그 다음 간장을 살짝 태우듯이 눌려갖고 향을 낸다.
어.
나중에 비비듯이 비빈 다음에 불을 켠다.
비빈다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티비엔.